서진아, 얘들아, 우리 준비하고 반응만 좀 빨리 하자. 에이, 반응만 좀 빨리 하자, 반응.
안 나가.
볼 앞에 빨리 가요, 빨리 가자, 볼 앞에. 다 같이 해야 돼, 다 같이, 은성아, 다 같이 해야 돼.
아, 어.
와, 움직여. 민기야, 어디 있어야 돼? 나가면서 서, 서, 그냥 서, 오케이. 오케이. 와, 나가면서 한 번 해. 좁아, 좁아, 좁아. 사이드로, 사이드 벌려!
그렇지, 성우.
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성우야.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은성아, 그러면 한 번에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현아. 그냥 발등에다가 가운데만 맞춰.
잡는 게 낫다고 하면 한 번에 위험하잖아. 볼 받아. 상대 쳐줬네. 볼 받아. 주라고. 아니, 주라고. 에이, 밀고 나와. 사이드로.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나와. 나오라. 에이! 너가 나오면서 받으라고. 해봐. 에이, cutback. 이거 하나 집중해야 돼. 이거 마지막. 다 잘해놓고 마지막이잖아. 민기야, 이렇게 밀고 올라. 너 이렇게 나오면서 공간으로 받으라고.
킥 한번 해볼까?
서진아, 요거 하나만 최대한 집중해봐. 그럼 득점인데. 좁혀. 준우하고 서진 좁혀. 너네 잘라야 돼. 뒤로 한 발 더 와. 공 먼저, 공 먼저!
그렇지! 가자, 가자, 도일아, 나가!
공 먼저 나와!
그렇지! 나이스!
도일아, 도일아!
잘했어! 더 자신있게!
자신 있게 쏴.
잘했어!
슈팅하면 나와야지. 받아, 받아.
이렇게 해도 돼. 받으면 가도 돼. 받으면 가. 태양 바짝.
미리 줘, 미리 줘.
나이스, 지율!
논스톱.
그렇지! 가!
드리블, 드리블. 그렇지.
오! 어! 아, 이거 옐로 카드지, 이건.
태양아, 태양이가 한번 해볼까? 주원아 골대.
벽서 벽서
야, 직접 태양아, 우회전 한번 가보자.
더 나와. 골대가 어딘지 보고 나와. 골대가 어딘데 더 나와.
아, 이거 도일이가 진짜 좋은데.
힘 빼고, 힘 빼고.
피하면 안 돼. 붙어 붙어 피하면 안 돼.
성우야, 등져, 오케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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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만들어! 아웃 아니야! 어, 아웃 아닌데.
골키퍼 손 맞은
안 나갔어.
받아. 은성아 빨리 받으면 돼. 상대 준비되기 전에.
태양아 잘했어.
너 밀고 나와.
야, 들어갈 것 같은데.
가자!
고개 들어. 나오면 발.
힘내자! 그렇지! 나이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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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제발.
야! 사사 때려 되는데!
괜찮아.
은성아 뺏긴 건 괜찮은데 나와서 써.
지원아, 가볍게 가볍게.
여기 여기 움직임.
자, 힘내! 그렇지! 그렇지! 도일 때려! 그렇지!
나오라고 볼한테 상대가 슈팅하는데 왜 구경해?
나이스!
나와서 몸으로
와, 이제 분위기 올라왔다, 올라왔어, 예?
킥으로 가.
나이스, 진짜! 그렇지! 그렇지, 때려! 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뒤로, 뒤로, 뒤로!
가, 가, 그냥 가.
그렇지! 나이스, 지율!
여유, 여유 연결.
그렇지! 붙어! 나이스, 도율!
은성아 멘붕 오지 말고. 은성아 그럴 때 멘붕 오지 말고 그냥 한 번에 쉽게 잡지 마 너.
힘내자! 나이스! 오!
오, 가, 볼 받아.
바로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가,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위에서 위에서 바운드 시키게.
오! 나이스! 오, 좋아!
에이 클레.
화이팅!
준우, 준우 어디 있어?
몸싸움! 뒤로 온다, 온다! 아, 붙어줘, 태양이도!
준우 같이. 파울 내지 마, 파울 내지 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준찬.
아니야, 사이드로 가야지. 사이드로 가야 돼. 사이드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태양, 태양. 한 번 더. 준찬아, 왼쪽 벌려.
준우야, 준우야, 그냥 쉽게 해.
태양이가 하고.
벽 써야 돼. 더 나와, 더 나와. 왜 너네가 먼저
A클래스!
화이팅!
재현, 성우 등정. 됐어, 해봐.
피하면 안 돼. 피하면 안 돼.
아!
아, 좋다. 재현아, 그거를. 준우 나와. 노준우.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왜 공 안 주워주냐?
수비 가야지.
재현아, 네가 코너킥해.
그냥 움직여.
아니야.
아, 공을 봐. 민규야, 공을 봐. 공을 왜 사람을 뺏으려 그래.
해결.
나와, 나와. 또 나와. 몰아매 빨리.
드리블.
해, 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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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바로.
너 해, 여기. 그렇지, 오케이. 해, 반대 붙어.
뛰어 뛰어 뛰어. 아, 한 명만 가. 그렇지.
Oh my God.
나이스. 아웃 시켜 아웃 시켜 아웃 시켜.
가야지, 가야지. 이것도 가야지. 다 가지 말고. 뒤에 한 명은 세컨 볼 봐야지, 세컨 볼.
집중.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측이라는 게 없어.
킥이야.
재현아, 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그렇지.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간다.
혼자야. 자, 아니 사이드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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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서, 제발 서. 서.
때려 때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준찬. <laughs>
아, 잘했어.
야, 집중. 성우야, 나와.
얘들아 더 힘내자.
주원아, 힘 좀 빼.
자, 힘내 힘내.
볼 아니야. 자리는 지켜야 돼. 자리는 지켜야 돼.
둘이 붙으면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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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잡아야 돼. 그래 그래. 잘했어. 자기 잘했어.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자, 사람 잡아.
살아.
지율이 집중.
오.
민결아, 괜찮아, 괜찮아.
준우 나와, 준우.
재현아, 덮어줘. 더 이쪽으로 와. 재현아, 이쪽으로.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아우. 야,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나이스.
바로 바로.
아, 재현아, 좀 천천히 좀 해라. 아, 진짜.
빨리 가 수비.
그렇지.
이거 따야 돼.
가자, 때려.
벗어나자, 벗어나자, 재현아, 벗어나자. 벗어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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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벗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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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나.
그렇지.
아, 야.
오.
벗어나라고.
벌려줘, 재현아, 벌려. 그렇지, 계속 가, 벌려. 오케이.
반대, 반대. 야, 내려. 아, 나 진짜. 너네 집중.
야, 집중하자. 사람, 사람.
잘하고 있어, A클래스.
이성이,
얘들아 힘내자.
민결아.
민결아 잘 봐.
이성아 천천히.
화이팅.
손 떼.
그렇지, 나가.
이거 드리블이야. 빵! 빵!
그렇지. 붙어, 붙어. 그렇지, 왔다. 그렇지. 어, 옷 잡았어. 옷 잡았어.
아이, 나 진짜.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하지 마. 야, 준찬아, 이준찬. 너 교체? 교체? 해, 계속해. 김주원, 김주원이.
자, 화이팅, 주원아.
태양아.
자, A클래스!
화이팅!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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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laughs> 하지 마. 아유, 교체해야겠는데, 이거. 이거 부상 입을 수 있는데, 이제. 열받았어, 됐어. 힘내자, 얘들아! 잡아, 잡어!
이거 눌러야 돼, 이거 눌러야 돼, 재현아.
잡어! 그렇지! Nice, my ball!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너희 내려가야 돼. 아니야, 재현아, 거기에다 딱 놓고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아, 좋아, 좋아. 나와, 나와, 나와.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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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얘들아, 라인 내리자, 라인 내리자, 라인 내리자.
뒤로 와, 뒤로. 그래, 핸들.
자, 재현이 나오세요. 주원아 오른쪽으로 와. 세훈이 가운데. 잘했어, 잘했어. 도율이 킥. 세훈아, 너 그냥 골대로 가, 골대로 가봐. 기다려.
도현이 화이팅!
도율이 킥해 그냥. 태양아, 한 발 쳐줘, 한 발 쳐줘, 한 발 쳐줘. 그냥 킥해, 킥해.
그렇지. 왔다. 그래.
됐다. 세훈아.
오, 왔다, 왔다. 아, 맞다. 그렇지. 우리 볼, 우리 볼. 그렇지. 그렇지. 아, 잘 진다.
기다려. 야, 도율아, 쳐줘야 돼. 이거 쳐줘야 돼. 네가 커버해야 돼. 볼 소유, 볼 소유.
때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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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수비.
너무 밀어붙이는데.
하프라인까지, 하프라인까지, 주원아 하프라인까지.
실력 나온다, 이제.
그리고 간격 다 좁혀, 간격 다 좁혀, 간격 다 좁혀. 도율아, 지훈아, 쳐줘, 더 쳐줘. 오케이. 오게 만들어.
주원아.
그래야 우리가 편해.
주원아 더 좁혀, 더 좁혀. 제 7번을 네가 막아. 오케이. 세훈이는 앞에 18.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더 쳐줘, 지우라 더 쳐줘.
아, 또 뒤로 밀으면 안 되는데.
오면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슬슬 가야 돼. 이래야 뒷공간 우리가 먹는다고. 드리블이야, 드리블이야, 드리블이야.
나와, 나와, 나와. 패스, 패스.
지금, 지금.
그렇지.
줘, 줘.
가, 가, 가. 그렇지. 가, 주원아. 그렇지.
주원이가 태양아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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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와.
수비 전환, 수비 전환.
야, 빨리 빨리.
따야 돼. 건드리기만, 건드리기만.
그렇지.
차분 볼 소유. 주원아 볼 소유.
와인들.
더 지우라.
가, 가, 뛰자, 뛰자, 뛰자. 그렇지.
주원아, 주원아.
잘했어.
볼 잡고 소유해. 막 하지마 지금부터. 지금 더 차분해야 돼. 주원이 들어가. 주원이 들어가. 다 골대 감싸. 나와야 돼, 이거 나와야 돼.
온다. 아, 골키퍼를 가려버렸어, 애들이. 아,
준찬 준비, 준찬 준비. 도율, 도율.
여기서 1분은 빠져야 돼.
아니.
가자!
그렇지. 아, 도율.
나이스!
건아, 건아, 좁잖아.
세훈아, 너도 같이 내려가. 파이브백에, 파이브백에.
가다 접어 빨리. 왜 좁은 데로 계속 가?
걔 7번이야, 걔 7번이야. 같이 해. 지율이랑 같이 해. 그렇지.
붙어줘!
얘들아, 조금만 힘내. 얼마 안 남았어.
성혁이가 가운데. 가자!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갈고 가.
아. 도일아, 가자!
사이! 그렇지!
그렇지! 오, 핸들!
이거 살짝 명백했는데.
핸들!
도율이가.
도일이, 나가, 나가, 주원아. 나가, 너는.
오케이. 태양아 거기 있고, 주원아 골대, 주원아 골대.
나가. 도일아, 화이팅!
아니 더 가, 더 가, 주원아.
주원아, 더 들어가래!
수원아, 더 들어가.
왔다! 오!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그래, 잘했어.
자, A클래스.
화이팅!
도현 가지마, 내려. 앞에 움직임해, 앞에 움직임. 한 발 가야 돼, 주찬. 그러면 오케이.
차분, 차분. 그냥 걷어낸다. 걷어내. 어? 아, 차분하라고.
다 물리면 안 돼.
볼 소유, 볼 소유, 볼 소유, 볼 소유, 볼 소유.
아, 이거 넘어갔어야 하는데. 왔다. 뛰어라, 얘들아.
성우 재현이 일어나.
뛰어, 준철아. 내가 빨라. 아, 몸싸움에 안 밀려요. 아, 좋다.
지훈이 따라가, 지훈이 따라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붙어줘야 돼, 수비.
그렇지. 걷어내기.
나이스, 도율.
그렇지.
아, 또 옛날 모습 나왔다. 혼자 다 왔네.
차분, 차분. 오케이. 잠깐만. 태양아 나와. 태양이 나와. 태양이 들어가.
잘했어, 잘했어.
잠깐만. 주원이 나와.
재현아, 힘내.
주원이 나와. 성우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재현아, 재현아. 너 왼쪽 가. 도율아, 너 가운데 수비. 가운데 미들.
자, 힘내.
올라가, 올라가. 집중해 그냥.
자, 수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 와. 인사 다 하고 와.
잘했어, 잘했어. 빨리 가.
혹시 햄버거 쏘셔야죠.